사냄요? 잠깐만, 사냄 기억이 안 나는데? <laughs>
아, 기억나는 사람 알아서 설명해줄게. 난 싫어, 갑자기.
사냄.
오, 오, 오.
기억이 안 나는데 사님.
알아서 하면 돼요. 알아서.
저. 일단 오세요, 오세요. 제가 알려드릴게. 예.
으아.
사냄 알아서 하면 돼요.
사냄 뭐 쉬워요. 예, 어려울 거 없어요.
안 돼!
사냄이 어떻게 했더라?
아니, 한 두세 판 해보고 내가 정 안 된다 하면 내가 설명해줄게, 그냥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 알아, 알아. 알아요. 아는데, 설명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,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, 일단.
알아서, 알아서.
아이, 김프님 게임 이거 대가 스트리머인데, 뭐, 확실히
어.
<laughs> 알죠, 알죠.
알겠지. 설마 모르겠어.
예, 알죠, 알죠.
제가 서터리모가 모른다?
예, 알죠, 알죠. 알죠, 알죠.
네.
아, 쫄리는 것도 아니고 모르겠어, 설마.
자, 여기 저 상자. 상자 드시러 오세요. 이쪽에.
상자가 있어요? 우와. 역시 대가 서터리모.
자, 이쪽, 저 있는 대로. 예. 자, 이쪽으로, 저 있는 대로 오세요. 여기 상자 있습니다, 상자.
역시 대가 서터리모. 거기 어떻게 올라와요?
자. <laughs> 제가, 아.